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알테오젠 한번 봅시다. 이거는 그래, 사는 게 무조건 맞다. 지금 너무 자리 좋다. 이게 제가 왜 이렇게 보고 있냐 하면요, 얘가 봐봐요. 보통 차트상에 음봉 양봉 음봉이 좀 많이 노골적으로 뜨는 라인들이 있어요. 뭐 요런 라인들. 또 때마침 또 여기에서 딱 버티잖아. 그리고 지금 결국은 얘도 보면은 요 구간 자체가 저항대, 지지 저항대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이러고 나서 빨간색으로 보여드릴게. 이러고 나서 보시면은 또 여기서 받쳐지고 받쳐지잖아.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저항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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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했잖아. 그리고 뚫어주고 나서 여기서 또 받쳐졌잖아. 그리고 나서 또 떨어지는데 이번엔 밑으로 애지간하면 더는 안 빠질 거야. 그리고 나서 지금 꼬리는 남겼지만은 버텨줬잖아, 이 라인을. 그럼 확실한 지지 저항대가 있는데 이거를 막 무조건 마냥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을까? 이 생각이 드는 거야. 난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이거 받쳐지고 나면 이 올라가는 그림은 무조건 그려질 거고, 그러면 뭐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거나 뭐 그럴 이유는 뭐 전혀 없다라고 내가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형님들도 안 된다라고 그냥 낙인을 찍고 나서 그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그냥 또 이것도 그냥 이 머크사 관련해서 이 악재가 사실은 그냥 스리슬쩍 지나간다는 것을 다들 알고 있잖아. 그럼 이거를 하나의 기회라고 인식을 해야지. 그리고 차트를 좀 줄여서 보시면은 얘가 봐봐. 결국은 저점 라인들을 계속해서 뭔가 웨이브를 타면서도 이 저점 라인들을 갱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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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그려지잖아. 그러면 이거는 사실 누가 봐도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거나 뭐 그럴 거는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좀 지켜보다 보면은 또 무섭게 치솟는 그림들이 나올 건데, 이거를 우리가 굳이 진짜 굳이 굳이 이거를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되냐, 이러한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형님들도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여유롭게 지켜보시고, 오히려 이 아래쪽 지점에서 사면은 더 위쪽에 고점을 뚫으러 가는데 그때의 수익을 볼 수 있겠거니 하고 그 기대감으로 들어가는 거는 나는 진짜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사실은 지금은 이거는 하나의 기회다 정도로 인식을 하시는 게 뭐 무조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는 거지. 난 솔직히 뭐 이런 걸로 언제 헛소리 하던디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하는 게 헛소리 아니고 결국 또 받아가지고 올라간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뭐 좀 따라가셔도 큰 문제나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냥 뭐 따라해. 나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아시겠죠? 뭐 다시 봐도 괜찮거든요. 뭐 다시 봐도 좋은 것 같으니까 형님들 막 너무 그렇게 막 크게 걱정을 하거나 막 그럴 이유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고 그럴 그것도 없어요. 그냥 딱 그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 이런 거 안 틀려. 형님들도 그냥 좀 올라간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그냥 좀 지켜보시면은 큰 문제 자체는 없을 것 같아요. 다시 봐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봐도 괜찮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야기를 감히 하는 거니까 형님들도 애지간하면 이 알테오젠 들고 가세요. 여기에다가 지금 이러한 주식이 한두 개가 아니야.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얼마 전에 ABL바이오 정리를 했거든요. 얘도 보시면은 내가 5월 말부터 들어갔어. 얘도 올라가다가 살짝 꺾이면서 받쳐질 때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받쳐지고 나서 올라갔어. 솔직히 사자 말자 올라가서 한 30% 수익이 나는데 안 팔았거든요. 그러다가 쭉 떨어졌어. 요걸 뒤지게 먹었죠. 또 쭉 올라갔어. 그러다가 안 팔고 또 떨어지니까 또 욕먹고, 안 팔고 냅두고 안 팔고 냅두고를 반복하다가 이게 거래량 없이 10만원까지 올라간 거야. 나 이거 여기서 2배 뛰기 한다 그랬거든. 그러다가 뚝 떨어졌어. 봐봐, 이것도 계속해서 저점을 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결국은 결정타 한 방 좀 진짜 싹 올랐다가 탁 떨어지고 나서 미친놈처럼 올라갔거든요. 내가 이거 20만원에 팔았어요. 211% 수익을 냈어요. 그러니까 요런 게 나온다고. 이게 내가 주식을 잘해서 막 엄청 잘해서 막 그거 한다 이런 게 아니라요. 그냥 또 이렇게 수익을 보는 거야. 이걸로 그냥 나는 사실 돈이 필요할 때 돈을 쓰려고 주식을 하는 거야. 다시 알테오젠으로 들어가 볼까요? 알테오젠도 결국은 봐봐. 이게 뭐 물론 떨어질 때 거래량이 집중됐지만 거래량이 또이또이잖아. 그러면서 이게 이거를 등락하는데 세력들이 여기서 한번 세게 털어댔다? 그럼 분명히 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 엄청난 거대한 흐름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는 거지. 그러니까 형님들 이건 막 너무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거나 막 그럴 거는 전혀 없다라고 봐요. 이런 거 개인 매매하는 거 잘 안 틀려요. 그러니까 형님들도 그냥 좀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따라 하시다 보면은 야 이게 이렇게 수익이 잡혀? 이런 소리 무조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냥 좀 따라 하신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 좀 따라 하세요. 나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아시겠죠? 이거 알테오젠 매매 타이밍 내가 잡을 거예요. 지금부터. 이렇게 ABL 바이오 들어간 것처럼 제가 문자로 이렇게 드릴 거거든요. 그러면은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네, 지금 좀 군침이 잘잘 흐르는 상태에서 지금 살려고 지금 대기 중인데 오늘 시장 또 나쁘지 않거든. 지금 5시 반이야. 아직 시간이 미국장이 안 끝났어. 그래가지고 지금 미국 시장 보는데 지금 나쁘지 않거든. 바이오가 조금 빠져서 그렇지 시장 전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외국 바이오보다 좀 미국 시장 자체를 많이 따라가니까 여기다가 비트코인도 좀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면서 지금 4점을 넘을 말랑하고 있거든. 이런 것들 보면 오늘 시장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이러면은 아마 좀 알테오젠 또 지금 이러한 ABL 바이오처럼 좀 들어갈 만하단 말이야. 형님들도 좀 따라 하시다 보면 아마 좀 폭발적으로 이 잡고 나서 올라가는 이 그림이 나올, 아마 이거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V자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사실 이 악재라고 이야기했던 게 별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생각하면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게 애지간하면 맞을 거니까 좀 따라 할 만할 거야. 이거는 그냥 제 개인 매매하는 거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가 돈이 필요해서 돈 쓰려고 지금 나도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이 아침부터 이러는 거 이거 공유해드릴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요. 솔직히 나 주식 잘하지 뭐 이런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이수 페타시스도 보시면은 이건 대형주잖아. 코스피 200 여기서부터 사가지고 미친듯이 올라갔거든요. 내가 4만원에 샀어요. 4만원 6월달에. 그러고 나서 지금 14만 4천원이니까 260% 이렇게 수익이 나왔거든요. 요런 게 된다고. 알테오젠 또 이미 좀 많이 올라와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하는데 그래도 형님들이 섭섭치 않을 만큼의 수익 각이 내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매매를 한다라고 하는 거야. 공유해드릴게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따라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이걸로 그냥 유튜브 수익이나 좀 볼 수 있도록 그것만 조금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은 걸 괜찮다고 이야기하는 거지 안 좋은 걸 좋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억지로 그 이야기할 생각도 없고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그냥 좀 따라한다 요 정도만 좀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 아, 나 이런 거 안 틀려. 형님들이 더 잘 알잖아. 그냥 좀 멘탈만 지키다 보면은 또 뒤지게 세게 올라가는 그림들은 계속해서 나올 테니까 반도체 아저씨 매매 따라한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하십시오. 아, 진짜 나 이런 거 안 틀려. 형님들이 더 잘 알 거 아니야. 개인 매매 하는 것들 따라 하시고요. 대신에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이걸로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혀가지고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돕고 고아원의 애기들도 좀 돕고 그럴 수 있게만 좀 해주세요. 내가 이게 요런 것들로 돈을 쓰려고 사실 아까 봤던 ABL 바이오도 판 거거든요. 211%. 그러니까 형님들도 아마 좀 따라 하시다 보면 돈은 좀 될 겁니다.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 대신에 나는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알테오젠 괜찮거든요. 걱정하실 필요 없고 걱정할 이유도 없고 그래요. 딱 좋아요. 그러니까 쫄지 말고 그냥 끝까지 들고 가시는 걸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알잖아요.